사용을 아직 안 해봐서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제가 왜 기다렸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뭘까요?
상아!
상어. <laughs>
이거 아빠
다 아시겠죠 뭐. 제목에 써있으니까. 얘들아 이거 뭘 것 같아?
커피.
커피? 오늘 도착했습니다.
뭐야?
모두가 궁금해하던, 기다렸다고는 말 못하겠고, 기다렸나? 기다렸다? 궁금해했던.
이거 뭔데?
아니야, 이쪽으로 나와봐. 이쪽으로 나와봐.
이거 공부야 뭐야?
아이고.
공부야?
무겁다. 잠깐만.
공부야? 응? 공부야? 공부?
본부냐고 이거?
진짜 이상해.
진짜 이상해?
응. 내 배 안에 택배가 있잖아.
아이고, 다 가리지는 말고. 아니, 앞으로 가지 마. 여기 이렇게, 이렇게.
기다렸던 거야 이게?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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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아빠가 엄청 기다렸던 거야. 아빠가 너무 기다렸어. 왔습니다. 펠로우 오드. 자.
이거 뭐야? 네? 뭐한 거냐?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응.
보여줄게. 기다려봐.
아, 그냥 공부야? 공부?
이거 본부냐고?
아! 응.
본부는 아니야.
공부 아니야? 펠로우 그라인더야?
본부 아니야. 펠로우 오드 그라인더. 아이고, 요셉아, 이쪽으로 나와봐. 이쪽으로 나와봐. 나 가리지 말고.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애들이 있어서 칼 안 쓰고 손가락으로 해야 되니까.
형들까?
뜯어도 되는데 요셉아, 이쪽으로 하지 말고 옆에서 서서. 그렇지, 그렇지. 거기 옆에서 뜯어.
똑똑.
<laughs> 요셉아, 근데 이 앞으로 오지 말자. 옆에서. 그렇지. 어이구, 바울이 형이 아빠가 잘한다. 아유, 요셉아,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옆에 왔다.
야,
옆에서 하자. 그렇지, 그렇지. 에스더도 이쪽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빠 내가 들을까?
언니 옆.
소나미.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요새 에스더는 아빠 옆으로 오자. 이쪽으로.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옆으로, 옆으로. 그치. 그렇게 카메라 가리면 안 돼. 해봐. 요셉아, 이쪽. 이쪽.
근데 제일 중요한 점이
뒤집어서. 다니야? 에스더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자, 꺼냈다. 드디어 박스가 나왔습니다.
이런 뭐야?
요셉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요셉아, 아빠 옆에만 있어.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알지? 드디어 펠로우 오드. 우와, 한글로 써 있어.
이걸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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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한글로 다 써 있어요. 한글로. 한글로. 펠로우 오드. 박스 진짜 멋있는데? 언박싱 익스피리언스 좀 생각했나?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서 하는 거구나. 에스더 침 다 묻히면 어떡해, 여기다가. <laughs>
설명서.
설명서 있고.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설명서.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설명서 맞아. 아빠가 맨날 설명서 읽고 있지?
오, 기자 같은 거다.
우와, 피자 같은 거.
기자.
어?
기자.
기차 같은 거라고?
아, 기자.
그 맞아. 여기 에스더 이쪽으로. 산이도 아빠 뒤로 와.
되게 크다.
엄청 크다. 요셉이도 아빠 뒤로 와. 요셉이도. 딴 데 가지 말고.
뭘까?
빰 빠바밤. 뭐 흔들려. 자, 있어. 소리 있나 봐.
무섭다.
또 쉬어봐.
우와! 또!
자,
이거는
그거
드디어.
쓰레기야.
맞아. 그거 쓰레기야.
아, 쓰레기야.
아, 에스더 안녕하세요. 에스더 여기에 좀 닫고. 아, 안녕하세요, 에스더. 안녕. 아, 이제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셉아 이쪽, 에스더 이쪽으로. 넘어지지 말고. 입에 넣으면 안 돼. 입에 넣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안 돼. 그거 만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잘했다. 아유, 에스더 이쪽으로 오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자, 이거 봐. 착. 착. 네, 여러분. 제가 이거를 엄청 기다렸어요. 아직 제가 이거를 사용을, 어우, 그렇지, 맞아. 하고 싶지. 사용을 아직 안 해봐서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제가 왜 기다렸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64mm 밀리미터의 굉장히 큰 flat bur가 들어가요. 이게 그리고 완전 metal body에 되게 무겁고 단단하고 build quality가 되게 좋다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 제가 전에 한번 에스프레소 머신 설명하다가 PID 컨트롤러 얘기한 적 있죠. PID 컨트롤러라고 하면 그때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온도를 제어하는 게 PID 컨트롤러였잖아요. 에스더야, 이거 근데 입에 넣으면 안 돼.
아빠, 나 그거 할래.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터는 거야. 터는 거. 솔 같은 거. PID 컨트롤러가 이번에 속도를 제어해요. 그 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원두가 너무 많이 burr 있는데 들어가게 되면 마찰력이 커지면서, 에스더 좀 빌려줘봐.
그래서 너 말했어.
아, 참, 소리 내니까. 아, 이따 줄게, 다니. 알았지? 맞아. 근데 입에 넣으면 안 돼. 옆으로 와서. 그 속도가 예를 들어서 느려질 수 있잖아요. 똑같은 힘으로 모터를 돌린다고 했을 때 너무 burr 안에 bean이 많이 들어가면 마찰력이 세져서 속도가 느려질 수 있는데, 얘는 PID 컨트롤러가 느려지려고 하는 속도를 더 힘을 더 세게 줘서 순간적으로 더 빠른 힘을 줘서 속도를 1400 RPM을 계속 맞춰요. 그래서 더 균일하게 모터를 돌리면서 모터 속도를 균일하게 하면서 균일한, 그러니까 똑같이 예를 들어서 그 미분이 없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분포도가 동일한 그라인더 profiling이 동일한 걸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놀라운 거예요. 그렇게 PID 컨트롤러를 모터 스피드를 조정하는 것 중에서 이 정도 가격대는 여태까지 이 세상에 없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굉장히 안 좋은 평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있는 제임스 호프만이 얘기한 거는 너무 이 굵기가 이 중간 밖에 거의 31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15단계 위에는 거의 쓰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 굵다라고 하는데 좀 더 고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거 세평이 거잖아.
일단 써봐야 알겠죠? 진짜 실제로 된 리뷰는 제가 사용해보고 제가 드립을 써보고 그 다음에 실제로 전체 리뷰를 한번 올릴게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